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여기 또 많이 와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잘 보셨나요? 이게 또 점점 회차가 쌓여가고 있는데 너무 빠른 시일 내에 많이 쌓인 게 아닌가 <laughs> 걱정도 있긴 하지만, 네, 이제 아, 오늘 이제 저희가 또 시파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 인사 진행하고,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좀 이렇게 느낌이 좀 페어별로 많이 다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페어별로 느낌이 많이 다르죠. 네. 또 거기에 가져가는 또 어린 준희 씨도 달라지기 때문에 네. 그 디테일 한번 봐주시고 <laughs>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는데 이제 건강 유의하시고, 예, 요즘 감기 철이거든요. 배우들 사이에서 또 감기 철이라서 감기 조심하시고, 네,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네, 어, 다음 주에 이제 한 분 한 분 뵙는 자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고, 웬만하면 퇴근길은 다 항상 이제 와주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무조건 전체 인사라도 이렇게 하려고 하려, 할 테니까요. 네, 오늘 뭐 어떤 날은 못 보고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다 얼굴 뵙고 가려고 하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내일부터 저는 하드 스케줄 여신님의 연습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전체 인사를 드리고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제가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laughs> 갑자기 터지는 셔터 소리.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